안녕하세요.
그래요? 할 때는 어땠어요?
할 때요?
네.
다 못해서 무서웠어요.
무서웠어요?
하기 전에는 좀 많이 떨리고 불안했어요. 뭐 틀릴까 봐.
저는 공부가 싫어요. 상담하는데 이렇게 말하는 학생이 있다면 어떻게 말씀하시겠어요? 뭐? 공부가 싫다고? 공부가 왜 싫은데? 이렇게 묻거나 아니면 왜 공부해야 되는지 열심히 설득하든지 둘 중 하나겠죠? 제가 개방 질문을 써서 물어봤는데 공부는 해도 해도 끝이 없잖아요. 아무리 공부해도 자꾸 틀리잖아요. 틀리는 게 싫어요. 라면서 제가 생각하지 못한 답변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말 들으면 어떻게 말해주고 싶으세요? 저는 그 학생에게 매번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세우게 하고 달성하면 격려해주고 있습니다. 채점할 때도 틀린 것보다 맞은 것을 중점적으로 격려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학생의 문제는 해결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학생 엄마는 어떤 사람일까요? 처음에는 강압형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방임형으로 태도를 바꿨습니다. 자식이 자신의 뜻대로 안 되니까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그냥 자식이 하고 싶은 대로 내버려 두고 있습니다. 사실 학원하면서 학부모와 상담하는 일 자주 없죠. 원장님이 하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학부모가 어떤 유형인지, 그 유형별로 어떤 증상이 있는지, 또 증상별로 원장님이 가르치시는 학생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냥 미리 알고 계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야 갑자기 어떤 상황에 부딪혔을 때 최소한 아, 그래서 그랬구나 라고 유연하게 대처하실 수 있게 됩니다. 강압형, 방임형은 원부모에게서 학습된 기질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자녀를 양육할 때 그 기준이 원부모가 했던 대로 그대로 따라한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학실습에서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지만 이 시간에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연령대별 증상입니다. 그 학생의 부모는 중년입니다. 중년은 언제부터 중년이죠? 자식이 있으면 중년이고 자식이 없으면 청년입니다. 자식이 없으면 원장님 학원에 상담하러 오지 않죠?
심리학적으로 보면 자식이 있으면 중년입니다. 자식이 중요한 타인이기 때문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학생 엄마도 변하게 된 것입니다. 어떤 원장님은 학부모를 상대하는데 전혀 문제 없으신 분도 계시지만 또 어떤 원장님은 학부모를 상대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학원을 아예 그만둔 분도 계십니다. 어쨌든 신입 상담은 학부모의 불안을 해소해주고 학생의 문제를 해결해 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물론 학생이 원장님에게는 중요하죠. 그렇지만 학부모와 상담하실 때는 학부모를 먼저 만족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 학부모는 중년이라고 했죠? 혹시 원장님은 예쁘시네요? 이런 말 들으시면 어떠세요? 그때 기분이 좋으면 중년입니다. 왜 그런 말 들으면 좋아할까요? 중년의 시선은 현재입니다. 현타가 찾아오는 시기라서 자신의 나이를 인식하게 됩니다. 관심이 밖에서 안으로, 미래에서 현재로 바뀌는 시기라서 젊어 보인다, 예쁘다 이런 말을 좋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상담하실 때 어떻게 말씀하시면 되죠? 물론 그대로 예쁘시네요 라고 말씀해 주셔도 되겠지만 자식을 칭찬해 주면 됩니다. 딸이 엄마를 닮아서 예쁘네요. 엄마는 자식을 자신과 동일시하기 때문입니다. 또 학부모와 상담하실 때 특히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있죠. 학부모 한 명이라고 방심하시면 애써 모으신 학생들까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원장님 학원에 애들 보내놓고 대부분 엄마들은 어디에 모여 있죠? 카페에 모여 있습니다. 카페에서 뭐 하고 있죠? 속된 말로 수다를 떨고 있습니다. 수다 떨다라는 말이 국어사전에서는 쓸데없는 말을 해댄다 이런 뜻이지만 심리적으로 보면 마음속에 있는 불편한 것들을 털어낼 때 꼭 필요하고도 건강한 작업이라고 합니다. 이 시기에 아빠는 왜 학원에 상담하러 오지 않을까요? 중년의 아빠는 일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바빠서입니다. 그러면 엄마는 가정만 알고 자식만 챙기기 때문에 학원에 옵니다. 그런데 가끔 학생 엄마들 가운데 어떤 분은 아이가 학원에서 뭘 배우는지 일일이 체크하고 선생님이 어떻게 가르치는지 꼬치꼬치 캐묻는 분도 있죠? 왜 그럴까요? 아이에게 집착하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게 집착하게 되었을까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1차적인 원인은 부부 사이가 건강하지 못해서 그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엄마가 아빠와 사이가 나쁘면 어떻게 하죠? 엄마는 자식과 가까워지려고 합니다. 심해지면 아빠를 험담합니다. 그래야 자식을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가장 안 좋은 질문이 뭐죠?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편가르기 질문입니다. 부부간에 싸워도 자식 때문에 싸워요. 겉으로는 공부 때문이죠? 그렇지만 사실은 네 편 내 편 편가르기 싸움입니다. 어떤 아이들이 수업 시간에도 다른 아이들과 잘 어울릴까요? 1차적인 관계, 즉 가족 관계에서 특히 엄마 아빠 사이가 좋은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자식에게 최대의 선물은 재산도 아니고 학력도 아니랍니다. 뭘까요? 엄마 아빠 사이가 좋은 게 자식에게는 최대의 선물이랍니다. 학원 하시면서 학부모 바꾸는 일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바뀌게 할 수 있는 방법 딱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자식입니다. 자식을 변화시키면 부모는 변합니다. 자식이 중요한 타인이기 때문이죠. 아시죠? 나를 변화시키는 타인을 중요한 타인이라고 합니다.